멜티블러드 관련 보도 자료가 떴죠. 어, 그러니까 기사의 내용, 내용은 이래요. 내용은 결국 멜티블러드가 미국, 유럽, 한국, 일본의 상표 등록, 이 이상으로는 아직 밝혀진 게 없어요. 추측 일. 가장 많은 분들이 추측하는 거 일. 신규 신작? 혹은 피에스포나 스위치 등으로 발매? 굉장히 좋아집니다. 이거 콘솔 대회가 가능해서 오프라인이 수월해지죠. 이게 제가 원하는 스토리고요. 추측 이는 페그오 <laughs> 콜라보. 격투 게이머 입장에선 지옥. 하지만 타입문 팬들은 좋거나 나쁘거나, 뭐 페그오를 하는 팬들 입장에서는 다양한, 예전에 공의경계도 나왔었잖아요, 콜라보가. 그런 측면에서 타입문 팬들한테 이게 좋게 작용할 수도 있죠. 일단 어찌됐건 이게 게임의 배경을 알아야 돼. 멜티블러드는 와타나베 제작소, 즉 현재의 프랑스빵, 여기 작품이 와타나베 제작소 이름으로 나온 멜티블러드는 옛날 동인게임 시절에 나온 걸 거고, 프랑스빵이 뭘 만들었냐 그러면 퀴노하, 퀸 오브 하트, 그리고 파티즈 브레이커, 멜티, 뭐 그리고 어 언더나이트 인버스, 전격문고 격투게임, 이런 게 다 프랑스빵이 만든 제품들이죠, 게임들. 근데 이게 또 문제가 돼. 그러니까 멜티는 엄밀히 따지면 타입문의 아이피예요. 프랑스빵의 개발만이 전부가 아니에요. 타입문과의 이 어느 정도 상호 동의가 있어야 되고, 가장 그 저작권의 예시로 중요했던 게 뭐냐, 피에스투 시절 멜티블러드에 공의경계 캐릭터인 료우기가 나왔습니다. 료우기 시키가 나왔는데 여기에 있었던 비지엠 살인고찰이 피씨판에서 삭제돼. 저작권 문제가 있으니까. 극장판이나 뭐 이런 복잡한 라이센스 문제가 있죠. 그래서 피씨판에서 없어져. 더미로만 남아있어요. 그걸 이제 억지로 꺼내가지고 하겠다고 하면 할 수 있지만 정식 피씨판에는 없는 거야. 아무튼 굉장히 좋은 노래라고. 이게 피씨판에서 삭제되거나 이런 저작권에 대해서도 복잡한 게임이에요. 멜티는 타입문 세계관을 가졌기 때문에 소위 타입문 팬들까지 매료시킬 수 있는 매력은 있는 격게임이지만, 일단 이 타입문의 입맛이나 아니면 상황, 저작권, 저작권의 복잡함 이런 문제 때문에 와타나베 제작소, 현 프랑스빵이 뭘 할 수 있는 권한은 굉장히 적어요.
료우기 맵의 브금입니다. 대나무 숲에서 대나무 숲 고르면 나오는 브금이었는데 대나무 숲 자체도 사라져요. 이제 어찌됐건 이렇게 언더나이트로 넘어가는 계기가 되고, 이 언더나이트에 엘트남이라는 캐릭터가, 엘트남 가문이 이제 멜티블러드 세계관에 나오는 연금술사 가문이란 말이죠. 그 엘트남이란 이름으로 나와요. 시온으로 못 나와. 시온이라는 캐릭터가 멜티블러드에 있는데 똑같이 생겼어요. 월희 유니버스에 시온은 들어가 있어요. 왈라키아라는 애가 엘트남 가문의 연금술사 조상인데 왈라키아랑 시온은 아마 멜티블러드 쪽에 등록이 돼 있는 건데 엘트남이란 이름은 상관이 없었나봐. 그래서 언더나이트 인버스 엘트남으로 나와요. 예전에 프랑스빵에서 얘기했던 그 피셜은 지금 기록을 찾긴 어려운데, 월희 리메이크가 나오면 그때 멜티블러드 투를 낼 수 있는 거에 대해서 검토해보겠다라는 그런 타입문의 얘기가 있었다고 해. 근데 어찌됐건 지금 월희 리메이크는 고사하고 그 전 유니버스를 담고 있는 마법사의 밤이란 시리즈도 완결이 안 났죠. 삼 부작인데 아직 끝나지 않은 걸로 알아. 그리고 지금 페이트 그랜드 오더에서 스탑해 있는 상태예요. 페이트 그랜드 오더는 세계적으로 매출이 굉장히 높은 게임이죠. 맛있지. 사실 저 그래서 제가 이 추측 일이 현실로 도, 되면은 굉장히 좋을 거라고 봐. 물론 우리나라 유저들끼리는 피씨로, 왜냐면 피씨 보급이 좋으니까 추측 일대로 나와봤자 우리나라에선 변화한 게 없을 수도 있어요. 우리나라 철권만 해도 그렇잖아요. 근데 당장에 멜티를 즐기고 콘솔로 즐길 수 있는 유저들이 일본 유저랑 게임을 할 수 있는 기회는 생깁니다. 분명히요. 일본은 어차피 콘솔 보유량이 많고 아직도 오락실에서 멜티블러드를 하고 대회를 하면 많은 유저들이 나와요. 그리고 피씨판은 당장에 방송이나 뭐 이런 대회하기도 어렵고 지금도 해결되지 않은 문제. 넷플 캐스터라는 툴은 공유기간의 매치를 형성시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물론 콘솔로 가도 그 엔에이티 값이나 이런 거 잡는 거 어려울 거예요. 하지만 지금 피씨판으로 공유기 vs 공유기를 해결하는 하마치 같은 프로그램을 쓰는 것보단 훨씬 편할 거야. 일단 추측 일, 이는 이래요. 되게 복잡하게 돌고 돌고 했는데 뭐 이런 설명이 길었는데, 마지막 추측 삼, 제일 비관적인 추측이에요. 상표권 등록은 십 년에 한 번씩. <laughs> 저도 들은 얘기인데 상표권 등록을 그냥 단순하게 했다는 얘기가 있어. 멜티블러드 액트리스 어게인 커렌트 코드, 줄여서 멜티블러드 MBAACC는 이천십 년에 신작이 나왔고요. 제일 비관적이죠. 예, 저도 별로 하고 싶진 않은 추측인데 이럴 확률도 있다는 거야. 지금 와서 멜티블러드라는 건 결국 타입문이랑 복잡한 관계, 옛날부터 타입문 팬들, 지금 그 지금 페이트 현세대 팬분들을 한정적으로 지칭하는 게 아니라 진짜 옛날 월희부터 뭐 가월십야 뭐 이런 거 다 즐겼던, 그리고 초창기 페이트를 즐기고 이런 사람들 기준에서는 지금 타입문이 뭔가 액션을 하는 건 없어요. 솔직한 얘기로 진짜 제로야.
그냥 가끔씩 극장판 애니 다시 나오고 퀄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극찬하지만서도 예전에 있던 내용들을 다시 다뤄요. 그랜드 오더도 페이트라는 소재의 정말 좋은 점을 이용해서 계속해서 모바일로 무한하게 그냥 수익을 얻고 있다라고 표현을 해. 이게 종합적이거든요. 근데 페그오는 인기가 식을 줄 몰라. 정말 장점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영웅이나 뭐 역사적 인물이나 이런 소재를 다루기 때문에 소재가 정말 많아. 그러다 보니까 페그오랑 궁합이 최고야. 신캐릭 가차. 신캐릭 나오면 그게 진짜 먹혀요. 그러니까 세계적인 매출 순위권의 게임 아니겠어요. 돈이 잘 벌려. 사러 갑니다. 격겜이 일반적인 신작 행보인데 상표권 등록을 했죠. 그래서 이어지는 이제 MBAACC의 콘솔 등록, 콘솔, 콘솔 발매. 뭐 이게 꼭 패키지가 아닐 수도 있죠. 온라인으로 다운로드 발매일 수도 있죠. 스팀도 그렇게 했으니까. 신작이 진짜 나오고 있다면 이게 우리가 가장 바라는 회로긴 하잖아요. 신작을 대비. 이러면서 신작 all 에이치디 <laughs> remaster 같은 거. 멜티는 에이치디 작품이 아니니까 이럴 수 있지. 이게 일반적으로 격겜 시나리오죠. 콘솔 전작을, 그러니까 현행 신작을 콘솔로 발매해줘. 그리고서 어 이거 뭐 그냥 좀 즐기다가 그러면서 이 년 안에 리마스터에 대한 발표를 하면서 다음 테크로 넘어가는 그런 식으로 이걸 많이 하죠. 이게 가장 여러분들이 바라시는 거고 저도 이게 제일 좋아요. 뭐 기종에 대해선 나중에 생각해도 돼요. 우리나라 유저들이 뭐 참가나 뭐 즐거움 뭐 이런 것만 생각하면 스팀판이 베스트. 저도 스팀판에 대해선 지금 이견의 여지가 없어요. 다만 한국에서 일본 유저들이랑 좀 어느 정도 교류를 하고 즐긴다 이러면 콘솔이 뭐 베스트. 아케이드는 최악. 아케이드는 배제하고 싶네요. <laughs> 격겜의 신작 행보로서 이게 유지가 된다라는 건 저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요. 아무튼 이 정도 정리입니다.